에피소드 넷. 연극의 시작. 메신저 기록을 전부 캡처했어요. CCTV 영상도 USB에 백업했습니다. 증거는 충분했어요. 이제 선택의 시간이었습니다. 바로 이혼할까? 변호사를 찾아갈까? 아니면 거울을 봤어요. 37살 김수진. 전업주부 10년. 내 명의 재산이 뭐가 있죠? 없어요. 이혼하면 뭐가 남을까? 재산 분할 받아봤자 절반. 위자료 받아봤자 몇 천만 원. 딸 양육권 받으면 혼자 키워야 하고 그게 다였어요. 아니에요. 전 더 많은 걸 원했어요. 준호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. 받지 않았어요. 문자가 왔어요. 여보, 나야. 어제는 정말 미안해. 집에 가서 이야기 좀 하자. 제발. 저는 숨을 깊게 들이쉬었습니다. 그리고 전화를 걸었어요. 준호가 바로 받았습니다. 여보. 저는 최대한 평온한 목소리로 말했어요. 응. 들어와. 저녁 차려놨어. 준호가 당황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. 진짜? 화 안 났어? 제가 대답했어요. 밤새 생각해봤어. 우리 서연이도 있고 한 번 더 기회 줄게. 정말? 고마워, 수진아. 진짜 고마워. 대신 조건이 있어. 준호 뭔데? 뭐든지 할게. 저 민지랑 연락 완전히 끊어. 핸드폰에서 번호 지우고 카톡도 차단하고 다시는 만나지도 마. 준호 알았어. 당연하지. 저 그리고 앞으로 투명하게 살아. 회사 회식 가면 사진 보내주고 늦으면 미리 연락하고. 준호 알았어. 다 할게. 수진아 정말 고마워. 나 진짜 반성하고 있어. 전화를 끊었어요. 혼자 웃음이 나왔습니다. 고맙긴 뭘 고마워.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. 용서가 아니에요. 복수예요. 제 연극이 시작됐습니다.